날마다 성경읽기 호세아 5장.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벳아웬에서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는다 할지어다. 벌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을 일을 보였노라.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으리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아멘. 호세아 6장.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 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하십니다. 일반 백성들은 물론 왕족과 제사장들까지 죄악에 깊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사는 개인이나 백성 또는 나라는 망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진정으로 죄를 뉘우치고 돌아오기까지 그들을 사자처럼 공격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5장 14, 15절입니다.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하여 갈지라도 건져낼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진심으로 회개하여 망하기를 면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바라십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자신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자신들 마음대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임의대로 행하면 결국 화를 자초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신 구절은 어디입니까? 6장 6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자기 백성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우상 숭배 가운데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이 보이기를 원합니다. 선지자를 보내어 그들을 돌이키려는 하나님의 열심도 우리 눈에 띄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하나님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때문에 힘을 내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시고 또 늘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찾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 하려고 노력할 것이며 후에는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모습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쉬지 않고 성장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